그렇지만 시련이 닥치면 반드시 어떤 대가를 치러야 그거를 이겨낼 수 있어요. 아까 말했잖아요. 뭐 머리를 싸매지 않고 어떻게 하늘의 추위를 막을 수 있느냐. 하늘이 추위가 뭐 비바람이 몰아치면 내 머리를 싸매야 되니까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얘기죠. 즉 탐관오리 놈들이 이 온 어, 조선왕조의 그 마지막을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있잖아요. 썩어서 어, 삼정의 문란이 극에 달해가지고 어, 이 민초들이 다 죽어가. 그래서 그거를 없애려면 머리를 싸매야 돼. 그래야 하늘의 바람을 막을 수 있어. 그러니까 뭔가 대가를 치러라 이런 얘기야. 하지만 그렇게 대가를 치르고 나면 뭐가 나온다. 서리를 밟고 나면 얼음이 된다. 반드시 얼음이 되니까 결과가 있다 없다. 결과가 있을 거다. 거기까지 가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얼음에 일어나니 그 고통의 시련을 이겨내고서야 뜻을 따르고 나아가서 뜻을 펴야 함을 자신의 처지를 빗대서 외치고 있더라. 누구에게? 전봉준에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너 어? 대책을 세워서 하늘에 그, 그 저기를 모진 바람을 막으려면 머리를 싸매야 되고 대책을 세워야 되고, 그리고 나면은 서리를 밟고 나면 뭐가 온다? 얼음이 만들었다. 단단한 얼음이. 그러니까 해라! 하지 말아라. 해라! 오냐? 그리고 경허는 이렇게 외치고 있더라. 뭐라고? 아, 근데 이거 진짜로 전봉준이 봤어야 되는데. 두드려라! 아무리 더러운 물을 어디에 뿌려도 그것은 하늘을 적시기 어렵더라. 하늘을 감출 수는 없더라. 이 말. 하늘을 속이지는 못한다. 이 더러운 놈들아. 라고 하는 더러운 물을 뿌리는 놈은 누구야? 탐관 오리 놈들. 두드려라는 누구 보고 두드려라고 했어요? 전봉준 보고 두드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전봉준이 사실은 동학농민 일으킬 때 굉장히 많이 망설였어요. 두려워했고. 근데 경허선사가 자꾸 어, 새날이 밝았노라. 어, 당상의 기운이 보이고 두드려라 막 이러니까, 그리고 어, 목숨이 땅에 떨어지지 않으면 나한테 오지 말아라. 사나이 장부는 어, 자기의 한 움큼의 목숨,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목숨 그까짓 거 한 움큼밖에 안 돼. 그 한 움큼의 목숨이 땅에 어, 뜰 앞에 떨어지지 않으면 오지 말아라. 꽃을 피우고 와라. 아니, 경허선사 좀 너무하신 것 같아. 근데 아, 경허선사 좀 너무하신 것 같아요. 아, 전봉준 보고 죽으라고. 그렇게 경허선사가 이 저기를 용기를 북돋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맨 마지막에는 뭐라고 그래요? 불급이래. 갖추지 못했다 내가. 얼마나 경허선사도 속이 짠해서 그 서간을 바로 그냥 급히 마무리를 해버려요. 불구래 하고지고. 아무리 더러운 물을 어디에 뿌려도 그것으로 하늘을 적시기 어렵나니 경허는 지금 더러운 물